본인 의사랑 무관하게, 그러니까 국무회의 참석을 배제를 시키면 출석을 원해도 혹시 그걸 배제시킬 수 있는 건지 그 법적으로 그런 걸 여쭙습니다.
대통령령이 정하고 있는 국무회의 규정 제팔 조에 보면은 배석한다. 다만 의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중요 직위에 있는 공무원을 배석하게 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관계 전문가를 참석하게 해서 의견을 들을 수 있는 것도 의장의 권한이고요. 방송통신위원회 같은 경우는 국무회의에 출석하여 발언할 수 있으나 국무총리에게 의안을 제출해 건의한 이후에 이 건의가 허락될 경우에 참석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배석하지 않게 하는 건 네, 국무회의를 주재하는 의장의 권한입니다.